틴트 못 발랐어. SK 주석유. 반팔 이렇게 두 개를 입고 아!
Invasive.
너무 찰떡일 것 같아가지고 사장님이 진짜 이렇게 적어주셨. 오늘도 쓱배송으로 장을 봤습니다. 시험 기간이라서 이번에는 간식을 좀 많이 사고 좀 간단하게 해먹을 수 있는 것들 재료랑 샀어요.
일주일 넘게 입원해서 치료를 받다가 숨졌는데 수사기관은.
저는 오늘 맨투맨에 안에 그 후드가 달린 반팔을 입어가지고 이렇게 레이어드를 해줬고 살짝 목이 찡기긴 한데 바지는 청바지 입고 가방 메고 갑니다. 오늘 수업도 있고 수업 끝나고 랩 미팅도 있어가지고 저녁까지 학교에 있다가 올 것 같아요.
지금 1시 반, 1시 반이고 2시에 수업 있거든요. 그래서 수업 가기 전에 잠깐 시험 공부를 하고 있고, 뭔가 배고파. 밥을 먹었는데 배가 고파. 지금 1시 14분 집에 와가지고 계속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 오늘 원래 새벽까지 한 3, 4시까지 하고 자려고 했는데 커피를 마셔서 그런지 속이 너무 쓰려가지고 조금만 하다가 오늘 할 것만 끝내고 자려고 합니다. 오늘이 수요일이고 지금 12시 넘어서 목요일인데 금요일부터 시험이 있거든요. 금요일에 시험 있고 그 다음 주 월, 화, 목 이렇게 시험 있고 또 그 다음 주 화요일까지 시험이 3주 동안 있어요. 이번에 시험이 밀리고 막 당겨지고 이래가지고 아무튼 그래서 저는 금요일 시험 볼 과목을 공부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찝어주신 거를 좀 정리를 하고 있어요. 지금 진짜 미친 듯이 늦었거든요. 오늘 너무 늦잠 자버려서 틴트 못 발랐어. 오늘은 이 아디다스 저지 추리닝 입고 오늘도 이 가방 메고 갑니다.
저는 집에 돌아왔고 오늘 아침부터 계속 6시까지 수업이 계속 있었어가지고 너무 정신없이 또 수업만 듣다가 집에 왔는데 내일부터 시험인데 내일 시험이 일주일 당겨진 시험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 주까지는 다른 수업들은 아직 시험 기간이 아니어가지고 계속 진도를 나가셔서 오늘도 계속 수업을 듣고 오늘은 학교에서 공부 안 하고 끝나자마자 집에 왔어요. 저는 오늘 이 마라탕 컵누들로 만들어 먹는 마라샹궈를 해먹을 건데요. 레시피가 유명한 그 릴스 영상이 있는데 그거랑 그렇게 다르진 않거든요. 근데 그래도 기록 겸 제가 제일 좋아하는 버섯 2개 넣을 거고 청양고추 하나. 일단 재료는 요 컵누들, 대파 없으면 안 넣어도 되고 청양고추 아니면 막 페퍼론치노 이런 거랑 그리고 마늘 없으면 다진 마늘 넣어도 되고 그리고 버섯, 자기가 좋아하는 버섯을 준비합니다. 꼭다리 잘라주고 대충 먹을 수 있을 정도로만 자릅니다. 그리고 숙주도 있으면 좋아요.
진로 고민도 가능할까요? 그럼요. 저와 하디님은 다. 자, 침수자님 들어오세요. 길이 별점 좀 만점으로 하고 가시고. 감사합니다. 아, 거꾸로 매달려 있는 행맨. 원래 거꾸로 매달렸기 때문에 정방향입니다. 이게 이거를 막 마음대로 반복할 거면 지금까지 왜 한 거야, 그쵸? 근데 이걸 좀 생각해 보시는 게 맞아요.
편적 검출기에 FID가 있고 항균적 검출기에 ECD가 있어요. SK 석유 유기화합물 붕된 바가 있다. 유기화합물 검출에 민감하고 효과적. 가스 높은 변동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공기가 뽀글뽀글하면 압력이 바뀌니까. 이거 짱 맛있어요.
화장을 칼럼에 고압으로 밀어넣어서 정밀한 압력 조절을 통해 또 건조기를 돌리러 빨래방에 갈 건데 30분 정도 앉아서 기다릴 거니까 좀 앉아서 외우려고 공책이랑 그리고 가면서 쓰레기도 버릴 겁니다. 화물이 존재하지 않을 때의 건축이 이동상과 정지선 사이 평형이 일어나는 위치가 다르다. 저는 오늘 시험 보기 전에 도서관 가서 한 2시간 정도 공부하다가 시험 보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고 9시 정도? 9시 정도 됐습니다. 오늘 옷은 반팔 이렇게 두 개를 입고 남방 셔츠랑 밑에는 편한 추리닝을 입고 갑니다.
생각보다 맛있어 보이네요. 이거?
음.
갑자기
어디로 가면? 근데 한 커플씩 보여주는 거니 지금? 아니겠지? 확 당겨?
확 당겨. 근데 헤어진 지 얼마 됐다 했지? 그 사람도? 근데 그닥 악감정으로 헤어진 게 아니었나 봐. 너무 안 솔직했어.
응. 아니 선택할 것 같아. 짜증.
<laughs>
가봐야 될 것 같아.
다고 했는데 사실
미간이 완전.
지금 이런 게 그냥 우리 만날
<laughs> 그러게, 울음 참는 줄 알았어.
조심히 가고.
오늘 일찍 일어나려고 했는데 밖에 비가 오거든요. 아, 비 와가지고 어두워가지고 일찍 못 일어났어. 오늘은 씻고 가기도 좀 귀찮아서 그냥 이렇게 모자 쓰고 갑니다. 은근 이런 모자는 여기 옆 시야가 하나도 안 가려져가지고 별로 안 답답하게 공부할 수 있어서 좋아요. 요거는 슬리브 티고요. 여기 살짝 비치는 것 같아서 안에 검정 반팔도 입어줬고 이거 좀 예쁜 것 같아요. 슬리브 티. 요런 소매에 요런 포인트도 있고 요런 디테일도 있어요. 그리고 바지는 같은 브랜드 건데 이렇게 주머니도 귀엽게 달려있고 핏도 예쁘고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신발은 요거 신을 거예요. 요거 브랜드에서 선물 받은 리복 신발인데 제가 요거를 중학교? 고등학교 때 신었었던 것 같거든요. 근데 그 유행이 지금 돌아오고 있는 그런 느낌. 너무너무 감사하게 받았는데 여기 은근 색도 그렇고 디자인도 그렇고 좀 빈티지한 느낌?
이렇게 약간 스포티한 느낌도 있으면서 빈티지한 느낌도 있으면서 오늘 같은 룩에 너무 찰떡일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신어봤어요. 이렇게 해서 갑니다. 안녕하세요. 저 이지엔6 이브 하나랑 아이드롭.
안녕하세요. 아이드롭은 저희가 좀 쿨만 있거든요. 쿨이랑 쿨 하이.
그 파란색.
아, 이거는 조금 강력한 시원함.
네.
개봉하면은 3주에서 4주 정도 되면 그냥 버리라고, 오염됐다고 버리라고 하거든요.
네. <laughs> 친구가 배달을 시켜줬는데 친구가 이렇게 적었거든요? 사장님이 진짜 이렇게 적어주셨어. <laughs> 너무 귀엽다. 오늘의 아침, 어제 받은 미역국을 조금 데워가지고 아침을 먹습니다. 오늘도 스카에 갈 겁니다. 오늘 옷은 이 반팔, 또 데오스 반팔을 입었고 오늘 맨날 이 가방을 드는데 이 가방을 또 들고 후드 집업 하나 챙기고 갈 겁니다. 오늘 바지는 요 약간 라이트 그레이 색깔의 바지. 너무 커. 오늘이 제 생일인데요. 시험 기간이라 가지고 생일인 걸 자꾸 까먹네. 오늘은 요 목걸이를 해줄 겁니다. 이거는 제가 재작년인가 작년 생일에 아빠가 생일 선물로 사준 목걸이인데 오늘 생일이니까 이걸 끼고 갈 거예요.
그리고 스카 갈 때 향수는 좀 그러니까 이거 마리노키드, 그랑핸드 마리노키드 향. 룸스프레이인가 이게? 하, 진짜 가자 진짜. 아, 양말 안 신었네? 맞다. 사운드 좀 빌게. 저작권 걸리겠다.
안 돼. 생일 축하해.
고마워.
사랑해.
찍고 있어.
너가 찍어서
절대 못 찍어.
그냥 사람들 막 찍던데?
그래?
띠링? 띠링. 더럽지 않니? <laughs>
막 까먹고 막 어제 안 까. 대충 외우고 자야겠다.
대회장.
많은데 내가 너무 summary 위주로 봐서 그런가? summary에 안 나온 거는 별로 안 중요해 보여서 안 해.
근데 모르겠다. 한 번도 안 봐.
중간 보고 생각하면 돼.
맞아?
뭐 올렸냐 너?
<laughs> 못 봤어?
응.
<laughs> 네 방구전에 <laughs> 내 맞는 말이잖아.
언제 올렸어? 얼굴 뭐 아무 배경 아무것도 안 보이고.
배경?
거기서 특이적으로 외웠는데. 아니, 선택적으로.
혈당 센서 오늘날의 방식.
Wearable biosensor랑 non in my god.
Invasive.
아, non invasive. Non invasive. 아까 PCR 뭐라고? 잠깐만.
핵심 요소.
그거 말고 순서. ION.
맞아.
아, 힘들어. 너 안 나오겠지?
나?